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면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의 하늘 양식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우리 삶은 만남의 연속입니다. 만남을 통해 관계가 형성되고 형성된 관계를 통해 새로운 삶을 열어갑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안드레와 형제 시몬을 제자로 부르시는 만남의 순간입니다. 주석학자 벵겔은 예수님이 제자를 얻는 이 부분이 기독교 역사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먼저 안드레가 선생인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을 소개받아 만납니다. 그는 예수님과의 만남이 다른 누구와의 만남과도 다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과 만날수록 마음이 신령한 것으로 강렬히 불타는 것을 느끼고 이분이야말로 메시아임이 틀림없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이 강렬한 빛을 가장 가까운 사람인 형 시몬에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와의 만남은 시몬의 생애에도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시몬에게 게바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게바는 헬라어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열정적인 사도가 되어 초대교회 지도자로서 많은 업적을 남기고 순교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진정으로 만나야만 그분의 사랑을 알고 확신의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복된 만남은 관계의 아름다운 경험을 일으키고 그 경험이 확신으로 이어져 새로운 초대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순환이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는 것입니다.
신앙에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 그분만이 나를 살리고 내 삶을 바꾸신다는 확신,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확신, 이런 확신이 있을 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혔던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두 번이나 보여주셨습니다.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신앙생활은 예수님과의 진정한 만남, 확신, 그 확신에 대한 선포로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어떤 확신이 있습니까? 사랑의 주님, 안드레처럼 베드로처럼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인생이 변화되는 경험을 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확신에 찬 목소리로 나는 메시아를 만났노라 외치며 다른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